기록 먼저.
네, 기록 먼저.
예, 기록 먼저. 삶의 내 나이 때 지금 가장 젊을 때 기록을 한다. 예, 두 번째, 내 브랜드.
브랜드.
예, 나의 브랜드. 브랜드 인지도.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이 잘 되려면은 내가 어떤 사람을 아는 것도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들이 브랜드 포지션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유튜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좀 쉽게 생각하는 게 좋아요.
음,
블로그 포스팅.
음,
근데 유튜버를 하는 사람들은 하다 보면 아, 이거 블로그 포스팅이구나, 어려운 게 아니구나.
음,
근데 유튜버를 보시는 분들은 계속 자주 보면 이게 에펠탑 효과라고 해서 자주 보면 사랑스럽고 자주 보면 공인이 돼버려요.
음,
왜 유튜버 보면은 저희 뭐 이제 TV 시청처럼 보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 운전하면서 보던가 지하철에서 보던가 아니면 화장실에서 대변 보다가 보던가 보통 그렇거든요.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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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이제 거실에서 그냥 틀어놓던가 라디오처럼 듣기도 하고, 예, 그냥 가족들 보는 건 얼굴보다 더 자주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 그러면서 친근하게 느끼는 거예요.
음,
예, 그런 부분에서 이 세 가지, 예, 첫 번째 거기에서 아까 수익화 말씀드렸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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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소통, 개인 브랜드가 있어야 소통을 하려고 하겠죠.
네, 네, 네,
세 번째가 뭐였죠? 기록. 예, 기록. 거기에 이제 더 추가적으로 한번 왜 해야 되는지를 만들어 보세요. 안 그러면은 하다가 처음에, 그러니까 제가 방법을 알려드려도 지속함이 없으면은 하다가 포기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음,
예, 그런 부분에서 제 방법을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음,
예,
하려고 하는 게 가장 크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보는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뭐 그런 부분 때문에 하려고 합니다.
네. 컨텐츠는 어떤 걸로 하려고 해요?
아직 명확하게 정하진 않았는데,
네,
뭐 일반적으로 떠오르는 건 제가 가장 오래 했던 일들을 기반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네,
그리고 제가 지금 현재 생활하고 있는 것들을
네.
시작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하고 막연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유튜버가 그 정보성 컨텐츠가 있고 아니면 흥미 재미의 컨텐츠가 있는데 그 정보성 컨텐츠는 비즈니스랑 맞고 흥미 정보성은 내가 진짜 이게 수익을 기대하지 않고 only 몰입을 해야 그거거든요.
네, 네, 음, 음,
돈을 목적으로 하면 정보성 컨텐츠가 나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하는 일이 저녁에는 그 이제 다른 자영업 운영하고 낮에는 공인중개사.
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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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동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동산 컨텐츠가 맞지 않을까요?
네, 그 부동산도 하고, 그다음에 저녁에 이제 어차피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 자영업 관련해서도 뭐 물론 제가 뭐 엄청 뛰어난 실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런 부분들을 콘텐츠로 삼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럼 컨텐츠를 딱 생각하면은 몇 개 정도 산출할 수 있어요?
네.
그건 정확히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세분화하느냐에 따라 또 다를 것 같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몇 개 정도 나올지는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다.
응. 내가 지식이 제일 많은 컨텐츠는
그 두 개죠. 부동산하고 자영업.
부동산이랑 자영업.
네네.
우선 왜 그러냐면은 컨텐츠가 최소한 1,000개 이상은 나와야 돼요.
네. 1,000개.
예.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그게 안 나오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1,000개 이상 뽑아내는 방법.
아, 아, 네네.
그거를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은 그 BTS, 블랙핑크, 부띠, 그런 사람들 유튜버 세계 유명해요.
네. 음, 음,
신사임당. 공통적으로 컨텐츠가 2,000여 개가 뿌려져 있다. 그러니까 2,000여 개라고 계산해 볼게요.
아, 네네.
1년에 365일이죠.
네.
그러면은 하루에 하나씩만 해도 365일이면 2,000여 개면은 며칠이죠? <laughs> 3년, 4년?
네네네.
그죠?
그쵸. 네.
매일 하나씩만 해도 3년, 4년.
네. 네.
공통적으로 BTS는 18,000개가 있어요.
아, 그, 뭐, 워낙 유명한 사람이니까.
그 18,000개 계산을 한번 해봐요.
네.
계산해봐요.
네.
BTS가 유튜버 채널 한 지가 제가 알기로는 5년 이상 했거든요. 7년? 8년?
아, 그렇게 오래됐어요?
네.
저 잘 몰라요.
근데 막 놀면서 찍고 그러다 이제 편집 기술자 붙어가지고 찍고 했는데 그 영상을 하루에 3개씩
아, 아,
3개씩 올릴 각오를 해야 6개월 1년 안에 쇼부가 나요.
네. 어, 유튜브 안 해도 먹고 살 사람들인데 유튜브까지 이렇게 하네요.
예, 예. 그 유튜버로 이제 글로벌하게 셀링이 돼 있잖아요.
아,
BTS가 그렇고 블랙핑크가 국내에서만 장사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하게 장사를 하는데 BTS 한 달 유튜버 수익률이 한 50억 이상이 나오거든요.
네. 음, 네. 어, 어, 네.
블랙핑크도 마찬가지고 한 달이 한 달. 근데 영상을 혹시 그거 알아요? 그 3W equal success?
몰라요.
보험회사에서 얘기하는 건데 제가 20대 때 보험 영업을 했단 말이에요.
네네.
3W가 뭐냐면은 일주일에 3건 이상 계약. 근데 일주일에 보험 건수를 3건 이상 계약하려면 하루에 3명을 만나야 돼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유튜버로 통해서 영상으로 하루에 3명을 만난다. 처음에는 1명이 볼 수도 있겠죠.
어, 네네.
근데 시간이 가면은 뭐 그게 500명이 됐든 1000명이 되든 하루에 3명 이상의 영상을 송출할 각오를 해야 된다.
네네. 아,
경우에 따라서 3명 이상 송출을 못하면 하루에 1명이라도 만나야죠. 예.
네.
그런 컨텐츠는 컨텐츠 짜는 방법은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네네.
그래서 내가 지속할 수 있는, 그러니까 유튜버를 처음에 제가 했던 거는 하다 보니까 수익화가 된 거지, 하다 보니까 이게 보상 심리가 있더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음, 음,
좀 너무 좀 그래서 처음에 수익화 났을 때 눈물이 났어요. 근데 이거를 처음에는 제가 의도가 전혀 돈에 대해서 생각이 없었거든요.
음, 네.
왜냐면은 인생 길게 봤을 때 유산으로 남겨두겠다.
네.
네, 예, 기록, 예.
기록의 의미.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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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젠간 나이가 먹잖아요. 60대, 70대가 가잖아요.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책 중에서 70대 넘으신 조관일이라는 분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그분이 유튜버 좀 하면서 유튜브 그래도 관련 책자를 좀 봤거든요.
네.
근데 인상 깊게 읽었던 책 중에서 유튜버 놀면서 500만 벌었으면 좋겠다. 그런 책이 있는데 놀면서 500만, 그분이 70대 남성이에요.
음, 음, 아,
유튜버 한 지가 2년, 3년 차 넘어가는데 그분이 이제 팔로워 한 20만 되더라고요.
어, 어, 음, 음,
그러면은 예상 소득 한 1,000만 원 정도예요. 500만 원 넘겼죠. 근데 그게 보통 유튜버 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대도서관도 마찬가지고 1년 정도는 누적해야 된다. 근데 1년을 줄이려면은 예전에는 1년 정도에서 일주일에 한 번 영상을 올렸으면 괜찮았어요.
음, 네,
근데 지금은 거의 매일 올릴 마인드로 하셔야 돼요. 예, 안 하면은 안 하느니 못해요.
음, 네,
근데 하루에 영상 3편을 찍겠다는 마인드면은 하루에 하나는 무조건 올리겠죠.
네, 네,
예, 그런 마인드. 그래서 내가 목적을 처음에 돈으로 두면은 100% 포기한다.
네, 어,
예, 그러니까 어떤 거를 의미를 두냐, 저처럼 인생의 기록으로 남겨두느냐.
음, 음,
언젠간 70대, 80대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제 나이대 가지고, 아, 그때도 지금이 제일 젊다고, 인생을 봤을 때 지금이 제일 젊다고 하잖아요.
음, 네, 네, 나, 그쵸, 그쵸.
젊은 날의 기록인 거죠. 물론 20대는 아니지만은. 예, 예, 사진첩처럼.
음, 그런 의도로 접근을 했는데 하시다 보니까 이제 보상 심리도 생기고 그래서 수익화가 됐다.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정보성 콘텐츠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쉬운 게 이미 블로그 같은 게 굉장히 많잖아요.
네, 많죠.
블로그 있는 거를 이제 짜집기 하면 돼요.
음,
짜집기 하는 방법도 제가 오늘 영상 편집하고 노트북 가져와서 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짜집기
그걸 내가 알고 있는 것 마냥 하는 거예요?
그렇죠. 짜집기 쭉 읽어보고 하다 보면 늘어요.
어,
예.
어,
그리고 그걸 했을 때 이게 컨텐츠를 장사라고 치면 상점 안에 맛집이에요.
네,
맛이 있는지 안 맛있는지. 근데 그거를 처음에 소비자들은, 고객들은 간판을 보고 들어오죠.
어, 네,
이게 짜장면집이 맛있나 안 맛있나.
네,
간판이랑 인테리어가 좀 볼품 없으면 안 들어가겠죠.
네, 네,
그 간판을 뭐 이제 유튜버상의 제목, 사람들이 많이 찾는 제목, 그리고 썸네일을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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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판이랑 인테리어가 90% 이상이 더 중요해요. 예, 실제로 유튜브 편집 기술이라는 건 하면서 발전을 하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제가 편집도 뭐 이제 처음에는 또 비용도 투자하셔야 돼요. 왜냐면 편집 기술을 하려면 프리미어 프로 써야 되고 프리미어 이펙트 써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썸네일 만들 때 보통 내가 뭐 PPT로 만들어도 되지만은 좀 화려하게 만들려면은 뭐 망고보드도 있고 뭐 이제 여러 가지 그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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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유료 버전 해가지고 많이 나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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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부분에서 하나하나 팁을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은 하루에 영상 3개 이상 찍을 마음 있어요?
근데 영상 하나당 시간이 어느 정도여야 하는 거예요?
음, 찍고 편집까지 하면은 하나당 1시간 잡아야 돼요. 미니멈. 근데 처음엔 오래 걸릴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영상의 길이가 어느 정도는 최소한 돼야 된다 이런 게 있어요?
5분 이상이 제일 적당하다고 얘기해요. 5분 이상.
아,
예, 왜냐면 유튜버 생태계가 바뀌어가지고 예전에는 그 구글 같은 경우 서버가 얘네들 돈을 내잖아요.
음, 네,
서버 트래픽이.
네네네.
그래서 긴 영상을 선호하지 않았는데 지금 긴 영상을 오히려 선호를 해요.
음,
그러니까 유튜버 세계의 구독자를 오랜 시청 시간을 뽑아낼 수 있는 사람들을 더 선호한다는 거죠.
음, 음. 그럼 5분은 무조건 넘겨야 하고, 그럼 뭐 길수록 좋은 거예요?
예전에는 조회수를 많이 했는데.
뭐 10분, 20분 이렇게 돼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시청자들이 그거를 계속 본다는 가정하에서면은.
아, 그러면 이제 최소한 5분은 넘어야 된다.
예, 뭐 5분이 안 돼도 상관은 없긴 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뭐 수익화를 목적으로 한다면 그게 유리하겠죠. 예.
5분이, 그러니까 길면 길수록 좋고, 최소한 5분이 넘는 영상을 하루에 3개 이상.
네. 네. 그러니까 유튜버를 왜 해야 하는지 한 최소한 5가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 네.
당장 당장 생각나는 거 첫 번째.
어, 뭐, 그 이제 수익, 그다음에 소통, 기록, 이제 기록이 기념이겠죠?
소통, 기록, 예,
어, 그 정도인 것 같은데요?
예.
제 생각에는.
수익, 소통, 기록.
네.
예. 첫 번째, 이거가 그 기록 먼저.
네, 기록 먼저.
예, 기록 먼저. 삶에 내 나이 때 지금 가장 젊을 때 기록을 한다. 예. 두 번째, 내 브랜드.
브랜드.
예, 나의 브랜드. 브랜드 인지도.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이 잘 되려면은 내가 어떤 사람을 아는 것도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알기 시작하면은 그 사람들이 브랜드 포지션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유튜버 같은 경우는 실제로 좀 쉽게 생각하는 게 좋아요.
음,
블로그 포스팅.
음,
근데 유튜버를 하는 사람들은 하다 보면 아, 이 블로그 포스팅이구나, 어려운 게 아니구나.
음,
근데 유튜버를 보시는 분들은 계속 자주 보면 이게 에펠탑 효과라고 해서 자주 보면 사랑스럽고 자주 보면 공인이 돼버려요.
음,
왜 유튜버 보면은 저희 뭐 이제 TV 시청처럼 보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 운전하면서 보던가 지하철에서 보던가 아니면 화장실에서 대변 보다가 보던가 보통 그렇거든요.
음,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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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뭐 이제 거실에서 그냥 틀어놓던가 라디오처럼 듣기도 하고, 예, 그냥 가족들 보는 건 얼굴보다 더 자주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 그러면서 친근하게 느끼는 거예요.
음,
예, 그런 부분에서 이 세 가지, 예, 첫 번째 거기에서 아까 수익화 말씀드렸죠.
음, 네, 네네네.
그리고 소통, 개인 브랜드가 있어야 소통을 하려고 하겠죠.
네, 네네.
세 번째가 뭐였죠? 기록.
네,
예, 기록. 거기에 이제 더 추가적으로 한번 왜 해야 되는지를 만들어 보세요. 안 그러면은 하다가 처음에, 그러니까 제가 방법을 알려드려도 지속함이 없으면은 하다가 포기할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음,
예, 그런 부분에서 제 방법을 예, 안녕하세요. 우선 네이버에 들어가요.
네.
어떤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뭐 부동산 예를 들어서 뭐 갭투자? 뭐 전문 용어 전문성이 뭐예요?
중개죠.
부동산 중개잖아요.
네.
부동산 중개. 그러면은 뭐 광고들 다 건너뛰고 여기 뭐 나오는 게 그래도 파워블로거들이 나올 거예요.
네.
뭐 뉴스 건너뛰고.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부동산 중개일기 지금 눈치 게임. 여기서 이제 연관 키워드가 나오겠죠. 블로그죠.
네.
그러면은 내용을 보니까 지금은 눈치 게임을 하고 있다. 뭐 이제 뭐 일정 해가지고 이런 부동산이 잘 나간다. 이게 나오잖아요.
어, 네네.
근데 이건 정보성이 아니라 부동산 거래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 수수료, 그죠?
네.
수수료를 알아두자. 이런 거 정보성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보시는 것처럼 왼쪽 마우스로 하면은 긁어오기가 안 돼요.
네.
그죠?
네.
근데 이거를 긁어오는 방법이 있어요. 보면은 드래그프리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드래그 프리.
예, 드래그프리라는 프로그램 깔면은
네. 네.
깔고 나서 Alt 1을 누르면은 이런 걸 긁어올 수 있어요.
네. 네. 음,
그죠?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알아보자.
네.
쭉 긁어볼게요. 내용이 별로 안 되네요.
네.
컨트롤 C, 컨트롤 C 하고 보시면은 내용을 한번 볼게요. 쭉 보니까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알아보자. 부동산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중간 매개체인 공인중개사를 찾고자 합니다. 뭐 이제 이런 거 내용이잖아요.
네.
구매자가 갔을 때 소개해주고 매수 매도인 사이 분쟁을 막는 역할을 아주 중요한 사람이죠. 직거래를 하지만은 뭐 이제 왈가왈가가 쉽게 말해서 복비라고 불리는 중개 5천만 원 미만은 0.6%, 뭐 이제 이 구간이 9억이 넘는 경우는 12억까지 0.5% 이런 거 정보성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블로그에 있는 정보를 영상으로 올린다.
네. 음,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네네네.
이렇게 좀 보면은 됐죠?
네네.
예, 이렇게 보시면은 한눈에 들어오죠.
네.
한눈에 들어오는데 이제 이거를 내가 휴대폰이 하나다 그러면은 이거를 가능하면 프린트해서 휴대폰 옆에 붙여두고, 네, 네.
네. 읽고.
근데 휴대폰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다.
네.
두 개. 혹은 이렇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 보시면은, 이 보면은 엘레간트 텔레프롬프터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플에.
네.
이게 뭐냐면은 스크립트를 올려주고 자동으로 얘네들이 그 스크립트를 올려주잖아요.
네.
크리에이터.
네.
그러면은 뭐 내용을 1, 그러면은 하나하나 올려줘도 되고 하나의 파일을 가져가서 얘네들이 그냥 자동적으로 읽어주는 어플이에요.
네. 어,
읽어준다고 하면은 내가 휴대폰을 이렇게 찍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한쪽에서 그냥 글이 쭉 올라가요.
아, 예, 뭔지 알겠어요.
예, 예.
예.
그런 솔루션이에요. 그러면 시야랑
네, 네,
휴대폰 줌이랑 맞춰지죠.
네.
예, 예.
아, 아, 네네네네. 네,
뭐 읽는다는 느낌이 없죠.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중간에 매개체예요.
아, 초점이 맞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블로그에 있는 거를 사람들이 눈으로 읽는 거를 불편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거를 소리로, 라디오처럼 소리로 전달해 준다.
아, 네. 어, 아,
예, 소리로 전달해 준다. 영상으로. 요즘에 영상의 시대니까.
엘레간트 뭐라고요?
엘레간트 프로모터, 프로터.
좀 프로모터.
예. 그러면 컨텐츠 만드는 거야 엄청나게 나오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글로 읽으면 그걸 어디다 두고 읽는다고요?
삼각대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엘레간트 프로포터가 글을 쭉 읽어줘요.
아, 네.
예, 쭉 읽어주면 그냥 보고 읽어도 되고, 그게 불편하면은 내가 말하는 속도랑 그게 안 맞는다.
아, 아, 네.
좀 빨리 돌려도 아무래도 그 기계처럼 말하는 것 같잖아요.
아,
그래 프린트 해가지고 대본 숙지하듯이,
아, 연습을 좀 해서. 아, 예, 이해했어요. 네.
연극 배우들이 대본 숙지하듯이 숙지를 해서 여기에 나의 감정을 싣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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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예, 그냥 그 유튜브를 본다는 건 첫 번째는 공감이고, 공감이에요.
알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구독자랑 공감이 이루어져야 돼요.
네, 네.
공감 코드. 거기에 두 번째는 감정이 담겨야 돼요.
아, 네, 네,
감정. 그리고 세 번째 정보가 있어야 돼요. 정보는 여기서 카피를 한다.
네, 네, 네,
공감이나 감정은 여기서 끄집어낸다. 뭐 예를 들어서 부동산 중개 수수료, 뭐 수수료 알아보는데 이거 잘 모르고 들어가면 눈탱이 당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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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엄청 억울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공감이라는 거는 부자들을 상대하면 안 돼요.
음, 대중을 상대로.
철저하게 대중. 예를 들어 지하철 타고 다니고 월급 받는 사람 한 달에 200만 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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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일 많아요. 200만 원 월급 받는 사람들이. 지하철 타고 다니고 200만 원 월급 받는 사람 입장에서 거기서 공감, 아, 200만 원 내가 월급 받아가지고 막 종잣돈 1000만 원, 2000만 원 모았는데 엄청 열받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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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탱이 당하고 그러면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공인중개 수수료를 알아보고 현명한 공인중개 찾아야 되는데 저한테 오세요.
네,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네,
네. 그렇죠.
네, 네,
저희가 예능 프로그램은 막 썸네일 엄청 화려하고 재밌게 하고 막 영상 보면 싱싱 날아다니고 그러죠.
네, 네, 네.
근데 드라마는 그렇게 하나요?
아니요?
근데 시청률은 일반 예능 프로그램 막 런닝맨 그런 거 아니면 다 실패를 해버려요.
네, 네,
막 10년 이상 하는 무한도전 그런 거 아니면은.
네, 네, 네,
네, 한번 볼게요. 드라마는 사람들이 시청률이 훨씬 높아요.
네, 네, 음,
드라마 왜 시청률이 높냐면은 감정을 담았기 때문이에요. 그 대본 짤 때 희노애락을 꾸며야 돼. 근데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는 어려웠던 사람이 시련과 극복을 통해서 도전해서 잘 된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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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평범한 흙수저가 나처럼 200만 원 월급 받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면 진짜 극단적이면 나 고시원 살던 사람인데, 나 신불자인데, 나 중졸인데, 나보다 어려웠던 사람들이 극복하고 시련을 극복해서 이런 스토리를 좋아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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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감정을 남기면은. 예, 그러니까 드라마 찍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의 개인 드라마.
네,
예, 그러니까 편집을 하다 보니까 편집 욕심이 생겨가지고 예능처럼 막 슝슝슝슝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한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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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다 쓰잘데기 없구나. 시간 낭비구나. 시간 투자를 엄청 해야 돼.
음, 네, 음,
그렇게 하면 3시간, 4시간 걸려, 하나당. 그러면은 하루에 3편 이상을 찍어야 되는데 하나당 3시간, 4시간이 걸려버리면은 뭐 하루 종일 이것만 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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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것보다 공간과 감정이 더 중요하다.
네, 네, 네,
드라마. 예, 제가 하면서 느낀 거예요. 참고로 유튜버 관련 책들 다 봤어요. 수익화 관련한 유튜브 영상 다 봤고, 예, 그걸 중간 메신저로서 저도 전달해드리고 무료 컨설팅을 해드리지만은 이거 정말 전 돈 받고 해드려도 해도 되겠다 자신 있어요.
아, 음, 예, 예, 네, 아,
뭐 500만 원, 1000만 원 받고 해도 되는 거라고 자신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그거 무료로 지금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해가지고 수익화를 만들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예, 첫 번째, 요번 주의 미션은 영상을 하나, 그러니까 테스트 계정.
네, 아,
예, 그러니까 편집 안 해도 되니까 테스트 계정으로 이거를 대본을 숙지해서 영상을 한 편 이상 찍어 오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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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 계정.
근데 그게 지금 테스트지, 원래는 영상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루에 3편 이상 찍을 마인드.
네, 네, 네,
예, 그러면 하루에 3편 이상 찍으려고 하면 하루에 한 편은 무조건 찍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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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제가 말씀드렸죠.
예, 알겠습니다.
예, BTS 18,000개, 신사임당, 도띠 다 그런 사람들 2,000여 개 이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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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계산을 해볼게요. 우선은 질적 성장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양적 성장이다.
네, 네,
예, 하루에 3편씩 찍어야 그나마 1년 안에 쇼부가 나요.
네,
예, 왜냐면은 빈님이랑 저랑 시장에서 막 브랜드가 엄청 큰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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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걸 유의하시고.